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패배한 시스라 장군은 자신의 숨겨줄 만한 집으로 도망을 갔습니다. 그 집은 모르는 집이 아니었습니다. 하지만 그곳에 사는 여인에 의해 시스라는 죽게 되었습니다. 어찌 보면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군인도 아닌 가정주부의 손에 의해 장군이 죽었던 것입니다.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었기에 일어날 수 있었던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대단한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면 우리는 벌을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. 또한 반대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려고 하신다면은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잘 알려줍니다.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어떤 좋은 상황에 있던 어떤 힘든 상황에 있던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고 더욱 의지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